어? 여기 안에 열었는데 막 그 사실 멀쩡하지 않은 시체 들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등도 보니까 막 묶여있고. 이거 아니지? 열어보자. 여기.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데루아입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죠 여러분들. 응? 크리스마스 하면 뭡니까? 바깥에서 막 캐롤 나오면서 연인 혹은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같이 막 즐기고 떠들고 막 좋은 시간 보내고 막 선물 나누고 막 이런 날 아닙니까? 근데 야, 여친 없고 친구 없는 그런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때 뭐함? 예수님 생일인데 왜 지들 생일인 것 마냥 행동을 하냐고. <laughs> 어쨌든 저도 그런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제가 또 하나의 게임을 준비해왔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이 뭐냐고요? 바로바로 까꿍! 바로 미사이드라는 공포게임, 바로 미사이드라는 미연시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아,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기 싫으니까, 응? 여기서라도 여자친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미소녀를 한번 꼬셔보는 이 미연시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굴은 다 내 스타일 맞아. 응? 1일째. 안녕? 아, 잠시만. <clears throat>
안녕, 나는 미타야. 내 이름은 뭐니?
데루와. 아, 이 영어, 이 한글 없어? 데루와, 오케이.
만나서 반가워, 데루와. 응, 데루와. 급하게 서두르느라 집을 어질렀거든. 치우는 걸 좀 도와주지 않을래?
그래, 뭐, 집 치우기 정도야, 뭐. 어허, 이 녀석, 이 건장한 이 늑대 같은 남성한테 지금 자기 옷을 치워달라고 지금 부탁하는 거야? 이 폭스! 이 여우 같은 놈. 응? 자. 어허, 이거, 이 아주, 대담한 여자네, 이거. 이런 거를 나한테 시켜. 너 각오해. 그 대가는 가볍지 않을 것이야. 어?
정말 고마워.
일제. 아니,
안녕, 데루와. 배가 좀 고픈데 말이야. 뭘 좀 먹고 싶은데 치킨 스프 재료 좀 사다 주지 않을래?
그럼 나도 같이 먹는 거지? 아, 이렇게?
와, 바로 이거야. 그럼 같이 요리해볼까?
<laughs> 이 집 데이트 아주 지금 만족스럽습니다. 뭐, 이렇게 불편해, 이거. 야, 아, 원래 이렇게 당근 이거 천천히 안 썰어, 자기야. 나 원래 다다다다다다닥 잘 썬단 말이야. 응? 우리 자기 이런 걸로 실망하면 안 돼? 감자. 근데 자기야, 치킨 스프인데 왜 닭 손질은 안 해? 어? 이거 뭐 칼이니? 어? 뭐야?
바로 5일째로 스킵됐네.
안녕 데루와. 오늘은 저렴한 TV를 살까 해. 휴대용인데다 안테나도 있어 산책할 때 갖고 다니라고.
아, 그래?
그거 알지? 게임을 해서 돈을 벌 수 있어. 혹시 게임으로 돈...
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야, 니가 돈 벌어서 TV를 살 생각 안 하고 뭐 임마? 야, 좀 싸네 이거. 어?
맞아. 내가 원했던 가장 저렴하고 휴대성 좋은 모델이야. 고마워.
끝? 끝? 임마, 그게 끝이야? 고맙다는 말로 지금 그 TV 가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어? 어허, 응? 내 볼이 좀 뭐야?
안녕 데루와. 항상 도와줘서 고마워. 아 맞다. 저번에 사줬던 TV 말이야. 마음에 들었는데 벌써 망가져버렸어.
어이가 없네. <laughs>
그건 그렇고 이 옷장 옮기는 것 좀 도와줘. 나한테는 너무너무 무거워서 말이지.
아, 이거를 옮겨달라고? 그래, 이거 정도야 뭐.
정말 고마워. 네가 최고야.
끝? 33일째. 이게 쑥쑥 지나가네.
아 데루와. 어제 봐놓고도 왜 이렇게 반갑지? 더 자주 놀러왔으면 좋겠어. 선물 줘.
맡겨놨냐? 어? <laughs> 선물 맡겨놨어?
나를 위해서 준비한 거야?
네가 달라며.
진짜 진짜 고마워.
7일째.
저기 데루와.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너를 만나고 싶어. 직접 말이야.
나도. 나도 직접 만나고 싶은걸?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네가 정말 좋아. 매일같이 날 챙겨주고 말이야. 그래서 나는 어떤 식으로든 보답하고 싶어.
이 말 아주 위험해, 너. 이런 대담한,
아 있잖아. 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
뭐야. 왜 그렇게 봐? 갑자기 뭐 모니터 뭐야? 이지라는 거 아니지, 이거? 어? 뭐야, 씨.
우리 이제 함께야. 핸드폰을 내려놔봐.
핸드폰 있냐? <laughs> 아, 이게 폰게임이었어. 어이씨, 뭐야. 어우. 나 같은 지구인에게 이런 이세카이는 언제든지 환영이라고? 설마 게임 안으로 들어온 건가? 야, 씨, 나한테 이런 일이 안 벌어지냐? 어?
반가워.
이거로. 아, 이렇게? 아니, 물론 이게 방이 이게 화창하고 되게 분위기 있고 뭐 아기자기하고 좋은데 왜 그 사이코노 스토커라고 제가 옛날에 했던 게임이 있거든요. 왜 그 게임이 생각나냐 갑자기. <laughs> 좀 싸하긴 해. 응? 그래서 뭐지? 이전 버전의 게임이 감지됨. 진행하시려면 프로그램을 실행하십시오. 뭐야, 나 스팀에서도 안 받았는데? 왜 뭐야? 왜? 왜 이거?
컴퓨터 켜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제 방송을 하는 거지, 나처럼. 응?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데루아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해볼 게임은 <laughs> 자, <laughs> 오케이. 자, 그걸 다 올려놨어. 이제 뭐해? 이렇게 눌러. 시작 준비 완료. 로딩 중. 아, 그냥 게임의 버전이었구나. 아, 난 또 이 스팀 버전 난 좀 잘못 다운받은 줄 알았어, 나는. <laughs> 포탈 활성화됨 1.9 버전. 딱 봐도 타고 가는 소리 같은데, 이거. 자, 가자. 이세카이로 가자! 으, 가자! 으, 으아!
어림도 없다. 암!
바쁜 싸대죠. 어? 또 사이코노 스토커 지금, 지금. 뭐야, 됐다. 된 거야? 아니, 갑자기 저기, 저 문에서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더러운 느낌 든달까? 오, 뭐야, 이 새끼. 그러니까. 와, 씨. 어? 어, 야. 어, 씨. 아, 이 소름 끼친 새끼, 이거, 야, 이거 미연시물 아니다, 이거. <laughs> 야, 이거 공포물, 확실히 공포물이다, 이거. 어? 내가 안 보이는 거야? 놀지 않을래? 불 좀 켜고 나서 얘기를 해보자, 우리. 어? 이거 하나도 재미없어. 어? 어, 뭐야? 오우, 씨! 너는 누구니? 너는 누구니? 바뀌었어, 씨. 오! 오, 씨, 문이! 문이! 오! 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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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야, 칼 못 집냐, 이거? 아니, 일단, 나 보호해. 빨리. 빨리 집어. 집어. 아, 씨, 아, 어질어질하네. 아, 씨. 오케이, 다시 가자. 시작 대기 중. 시작해. 진행시켜. 네. 아, 씨. 빨리, 빨리 이 공간 빠져나와. 어? 나 살 거야! 으아! 뭐야, 아, 아니, 뭔, 얘들, 오씨. 아니, 얘는 뭐 게임에 초대해 줄 거면은 좀 제대로 된 게임에 초대해 주던가, 뭔 이딴 게임에 초대를 해, 어? 마주치면 진짜 저 팬다, 진짜, 너, 어? 데이터 전송만. <gasps> 아, 그래? 아, 내가 오해한 거구나? 에이, 설명하기 너무 길어. 어쨌든 만나서 반가워. 우리는 함께야. 아, 그럼. 뭘 주방으로 가, 임마. 지금 주방으로 갈 때 아니야. 마침, 베개도 두 개네. 아까, 뭐, 원하는 거, 뭐, 보답, 뭐, 하기로 안 했나? 자, 저, 뭐, 침대, 뭐, 안 되나? <laughs> 자, 자, 아니, 뭐, 침대 상호작용, 뭐, 그런 거 없나? 응? 아이, 그렇게 올려다 보면 또, 아이, 참, 아이, 참. 얘랑 뭐 얘기 못해? 내가 미타야? 아무것도 아니야. 돌아가려면 어떡해. 아니, 왜 그 선택지가 없어? 어? 옆에 딱 하트 있는 그 선택지 왜 없어? 어? 자, 아무것도 아니야. 응. 아이, 그 지금 미연시 틀어놨는데 지금, 어? 자, 자. <laughs> 자, 일단은 뭐 부엌으로 가라니까 가볼게요. 뭐야. 반지? 반지? 너와 나의 결혼 반지인가? 아이 참. 아까 그 손 흔들던데. 자, 그러면은, 아니, 너 아까 몰래 엿보고 있는 거 아니었니? 자, 너 좀 뭔가 쎄한데? 자, 이 구도 딱 여기서 이제, 여자친구 딱 뒤에서 막 back hug, 아, 딱. 자, 자, 우리 자기 뭐해? 우리 자기 거기 있고, 응? 꺼져! 응. 자기야, 다 썰었어. 그리고 가위 좀 가져와 줄래? 화장실에 있을 거야. 자기야, 근데, 아, 좀, 어? 그래도, 아이, 자기야, 뭐야? 이러면서 좀, 티키타카 좀 해주지. 응? 갑자기, 그리고 게임이라고 현실을 알려주면 어떡해. 어? 감동이 깨지잖아, 임마! 화장실에 가위 있대지. 근데 화장실에 왜 가위가 있는 거야? 화장실에 가위가 쓸 데가 있어? 뭐에 쓰는 건데, 화장실에 가위가? 뭐, 휴지 자를 때 쓰는 거야? 뭐야? 오, 쉣! 뭐야, 이거? 돈이. 돈이?
이 뭐한, 나중에 여기로 뭐 탈출해야 되고 막 이런 거 같은데. 지금이라도 이제 사이 좋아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다 됐어? 여기 앉아? 싫은데? 나 여기 앉을 건데? 여기 앉을 건데? 나 그릇 옮겨줘. 어? 응? 우리 자기. 근데 뭐야 이건? 반찬 뭐야? 뭐야 뭐야? 닭가슴살이야 뭐야 이거? 응? 그냥 저 앉아? 아 그래 알겠어. <laughs> 카트리지에 관해 묻는다. 가위를 건넨다. 아 진짜 궁금하긴 해. 카트리지가 뭔지.
왜 그래?
환기구에서 카트리지를 몇 개 발견했거든. 이름표가 붙어있더라. 그건 뭐야?
카트리지? 어떤 걸 말하는 걸까? 같이 알아보자. 조금 있다가 말이야.
그래 지금 밥 먹어야지. 나 지금 당장 가는 줄 알고 쫄았잖아.
가위 좀 줘봐.
아 이 새끼 갑자기 가위 건네줬는데 어?
자기를 너무 순수해.
이러면서 가위가 와! 이지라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졸라 무섭네 갑자기. 하지마 하지마 자기야 하지마. 그만 깝칠게. 하지마. 그런 짓 하면 안 돼. 소스요? 아, 소스 필요해? 필요하지. 근데 왜 거절하기 버튼밖에 없냐? 야, 아니 난 필요해 임마. 아니 이 허무맹탕 이거 어떻게 그냥 먹어? 소스 줘. 여기 내 말 들리니? 소스 줘. 소스. 어림도 없다. 그런 거 없고요.
아쉽네. 소스를 뿌려 더 맛인데.
나도 알아 임마.
식사 전에 이야기나 좀 할까? 그래?
멋지고 아늑한 집이네 우리 자기. 아니 왜 옆에 하트 있는 그거 선택지 없냐고. 어?
당연하지. 여기 계속 있어도 돼. 난 상관없어.
나도 상관없어.
사실 오히려
나도. 아이 참. 아이 나한테는 이런 안 부러지나? 아이 참. 아 모든 게 꿈만 같아. 아 꿈이었으면. 잠시만. 아니 그런 소리로 내가 한 게 아니잖아. 말한 게 아니잖아. 어? 아,
나는 당연히 진지해 바보야.
아니 내가 그런 소리를 한 게 아니잖아 자기야. 어? 그냥 꿈처럼 황홀하다고. 어? 아 자기 T야? 어? 자기 T말 C야? 어? 칼이 있는데 왜 가위가 필요해? 이거는 소스 자르는데 칼로 소스 자르는 사람이 어딨냐 미친. <laughs> 그 다음에 저 창밖에 흰빛은 뭐야? 태양이겠지. 집에는 언제 돌아갈 수 있을까? 아 이거 묻고 싶지 않아. 어? 여기가 집이잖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그러니까 잘 먹기 이따다키마스 해야 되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앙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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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냥냥.
마지막 한 점까지. 뭐야, 쟤는 왜 그대로야? 다 먹었어?
내 건 끝이 안 보이네.
쟤 먹고 있긴 한 거야 지금? 뭐야, 쟤 왜 안 줄어 음식이? 음식들이 서로 짝짓기를 하나? 왜 안 줄어 저게? 싱크대 접시를 가져놓으십시오. 이자기 먹고 있는 거 확실해? 이게 왜 이렇게 깨작깨작 먹어? 팍팍 먹어야지. 응? 이자기 까득이나 말라는데 여기서 더 마르면 안 돼. 응? 어깨 좀 올려줄까? 응? 우리 자기, 응? 응. 아, 밥 좀 먹는데 건들지 말라고? 미안해. 자. <laughs> 어, 뭐야? 에이! 마타, 이거 왜 이러는 거야? 나 갑자기, 머리가, 아씨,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 그래, 나 머리가.
왜 그래? 증상을 말해봐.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서 침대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빨리, 빨리 나 침대로 데려다 줘. 나 빨리 침대로 가야 될 것 같아, 우리 둘이. <laughs> 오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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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안 보여. 뭐야. 아, 이렇게. 좀 더 손잡고 있지 않을래? 좀 더 손잡고 있지 않을래? 아이, 참. 아이, 참 쑥스럽게. 이렇게 대담하게 손잡다니. 아이! 응? 여기 화장실 아니야? 아니, 얘야. 왜 화장실로 와? 이게 뭐야?
약이야. 먹으면 바로 괜찮아질 거야. 거울 앞에 서봐.
이제 거울이 보이네. 아, 이게 나야.
어서 먹어. 기다리고 있을게.
야, 이거 누가 봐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 약 진짜 이거 절대로 먹어서 안 된다. 근데 약 먹기밖에 선택지가 없네. 자기야? 자기야? 그 어깨를 얼마나 세게 잡고 있으면 내가 지금 고개를 뒤로 못 돌리, 어? 그냥 약 먹자. 어? 울컥. 자기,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지금은 좀 어때? 괜찮아진 것 같아?
응.
하지만 어떻게 순식간에
아이씨, 어떻게 순식간에 나온 거지?
데루와. 여긴 게임 아니잖아. 모든 것이 간략화된 세상이야. 아주 약간의 노력만으로 매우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지. 그게 바로 게임의 법칙인 단순함이야.
무슨 뜻이야?
아까 당근 너는 한 개만 썰었겠지만 실제로 나온 건 3개 분량이었어.
아, 그래? 나 몰랐네. 잠시만, 모든 게 너무 갑작스러워. 그리고 이 상황이 진짜 무섭거든? 뭐야? 헐?
아니요, 없어요.
헐. 미타?
오, 여기 있다, 미타. 우리 자기 요리하고 있었구나.
아, 벌써 일어났어?
언제 여기로 온 거야? 나랑 같이 있었잖아.
아니, 네가 거울 앞에 서서 멈췄길래 나만 먼저 나왔지.
방들은 어떻게 된 거야?
너한테도 익숙하게끔 다시 배치했어. 그러니까 방들이 일렬로 있지 않고 좀 더 자연스럽게 있도록 말이야.
그럴 필요 없었는데. 벌써 적응된 참이었거든.
그래도 이 편이 너한테 더 친숙하지 않겠어?
왜 끝이야? 뭐 어쩌라고. 이 녀석, 지금, 이 남자가 지금, 그것도, 외간 남자가 지금 집에 들어와 있는데, 짧은 치마랑 요 스타킹 지금 뭐야, 이거, 이 녀석, 요망한 여자네, 이거 아주 그냥, 어이. 그렇게 날 유혹하고 싶었던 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자, 내 생각에 내가 개였어도 날 죽였을 것 같아. 아까 그 가위가 저를 개였던 거야. 이제 뭐 어떡해. 따라오네, 제가. 오씨, 뭐야?
그럼 그래. 아직 로딩이 안 됐나 봐. 조금만 더 기다려.
예? 아이씨, 뭐야? 아, 진짜 게임 속도가 아니네. 그리고 그 폰이 느려서 로딩도 느리고.
아니, 단지 이 세계라고 모든 게 완벽하지 않은 것뿐이야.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이 세계의 코어 덕분인 거고.
어?
뻔한 얘기지? 우리 같이 콘솔 게임이나 카드 게임을 하자.
갑자기?
네가 골라.
아니, 뭐야. 코 얘기 나오다가 갑자기 뭔 게임 얘기니, 얘야. 어? 일단 해보자. 게임하기. 난 참고로 여자라고 봐주는 거 없어. 어? 너 지금, 이 녀석 아주 무방비하게 지금, 아주 고단수야, 이거. 아, WSD하고 E. 한번 붙어볼까? 총 4번을 이겨야 해. 오케이. 내가 먼저 공격할게. 그래도 처음에는 봐주면서 할 테니까. 누가 누굴 봐준다는 거야, 임마.
잠시 후.
씨! 뭐야, 이 새끼! 야! <laughs> 이 새끼 말하는 거 보소? 남자친구한테 못할 말이 없어. 바로 한 대씩 주고받았어. 이 새끼야. 따! 아오! 이 새끼야, 들어간 딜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야, 너 방장 사기 맵이지, 이거. 야. 아!
아니, 이 새끼 말하는 싸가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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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남친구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뭔 패배자처럼 살 거야. 야, 게임 고작 한 판에. 아직 카드 게임이나 하지 않을래? 내 방에서 말이야. 방에서 하는 게임이라면 내가 또 재미난 게임 하나 알고 있는데, 응? 카드 게임이나 할 거야? 응? 응? 뭐야? 방금 내가 이긴 거야? 게임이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무슨 소리지? <clears throat> 옷장에서 나고 있는데?
소리? 무슨 소리? 아무것도 못 들었는데? 말해봐. 어떤 소리였어?
마치 누가 있는 것처럼 똑똑.
하지만 저기엔 아무도 없는걸.
어? 정말 이상한데 확인해봐야겠어.
어째서 또 시태.
야, 뭐가 또야? 야, 너 설마 내가 처음이 아니야? 어? 저기 안에 열었는데 막 그 사실 멀쩡하지 않은 시체 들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새끼 아까 먹은 약 그거 막 수면제고 막 눈 떠보니까 막 묶여있고 이거 아니지? 그럼 열어보자. 여기 갑자기 사람, 씨 뭐야? 뭔?
여긴 내 속옷이 있단 말이야.
아까 속옷 잘 치웠더만 뭔? 나한테 뭔가 숨기는 거 있지?
왜 나를 못 믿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는 그냥 너랑 함께 있을 뿐이야.
동감이야. 그런데 그러고 나서는
왜 그렇게 옷장에 집착하는 거야?
저 소리가 뭔지 확인하고 싶을 뿐이야.
그냥 이 세계는 이 네 개의 방뿐이야.
그러니까 구라 같잖아.
이거로 부족한 거야? 그냥 내 곁에 있어주면 안 돼?
머무르기. 그래, 그러지 뭐. 왜 안 돼? 야. 아, 이 새끼 아까 그 스프 때도 그러더만, 이씨. 아이. 아, 미안해. 이 제작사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놨어. 난 같이 있고 싶은데 내 잘못 아니야. 뭐야. 오, 쉣. 아, 네. 어쨌든, 잘 해놨습니다. 아, 잘 해봤는데, 이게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와서 좀 외로워서 이런 게임을 했는데, 게임 다 플레이해보니까, 외롭진 않네요. 마치 이제 누군가가 제 옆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외롭진 않다. 자, 그 누군가가 이제 사람일 수도 있고, 이제 사람이랑 비슷한 거일 수도 있는데, 아, 오케이. 외로움 어느 정도 해소. 오케이. <laughs> 자, 아.